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블랙카이저입니다. 자, 요번에는 디아블로2 레저렉션에서 요번에는 이제 자벨마 공속 테스트를 한번 더 리뷰를 진행을 하고자 이렇게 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최근에 들어서 제가 지금 이제 디아블로2 레저렉션에서 공속 프레임 제한이 없어졌다는 게 굉장히 핫 이슈로 좀 진행이 되면서 저도 뭐 이것저것 뭐 질딘 스딘 여러 이제 또 공속 프레임 테스트, 그리고 뭐 어제는 그 아마존 보우 이제 활 쪽에 또 공속 테스트를 또 진행을 이제 했고, 요번에는 이제 자벨 쪽에 이제 또 던지는 또 throwing 쪽에 좀 한번 또 테스트를 하고 이제 이렇게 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제 채널 같은 경우에는 디아블로2 모든 캐릭터 컨셉들에 대해서 리뷰를 진행하는 그런 채널이고, 또 고런 세팅을 조금 빠르게 해주기 위해서 싱글에서 플레이가 되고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셔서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이템을 좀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현재 뭐 세팅은 기본적인 거의 뭐 정석과도 같은 지금 세팅이에요. 자벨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상 자벨마를 제가 좀 보여드리고자 하고요. 그래서 무기는 역시 이제 에탄을 사용을 해야 되고요. 왜냐하면은 지금 또 던지기 때문에 수량이 자동적으로 또 차야 되죠. 그래서 이만한 무기가 없죠. 에탄. 그리고 갑옷은 이제 수수께끼를 또 착용을 해주게 되었고요. 텔레포트 끌어와 줘야 되고, 그래 머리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를 조금 더 끌어오고, 그리고 또 패키지도 좀 끌어오기 위해서 역시 유닉 다뎀을 또 착용을 해주게 되었고요. 아뮬은 요걸 이제 크랩 패케 아뮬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아마존, 그리고 패케 20, 그리고 기타 옵션 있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모너크죠. 이제 4소짜리 쌍패가 있는 모너크고, 지금 자벨 또 이제 15 공속에 이제 또 3마상이 있는 또 그 주얼을 4개 또 박아주게 되어서 지금 보시면은 이제 공속이 60, 그리고 마상이 이제 12, 적 1000cc, 보시면 마나가 12 이제 올라가는 모습을 좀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장갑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레어 공속이 있는 또 그런 장갑이 되겠고요. 왼쪽 링과 이제 오른쪽 링은 이제 페케링을 이렇게 또 착용을 해주게 되었습니다. 페케링이고, 벨트는 이제 크랩 또 벨트고요. 또 10페케 있는 게 핵심이고, 그리고 오른쪽에 장갑, 오른쪽에 신발은 그냥 레어 신발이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뭐 swap은 또 콜트고, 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재벌 1에 또 45피찬짜리로 이렇게 또 깔아주게 되었고, 요 두 개는 이제 페히시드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렇게 또 생명력, 그리고 이제 마나 있는 것들, 올레지 있는 것들, 이런 것도 깔아주게 되었고, 그리고 큐브고요.
현재 이 세팅을 좀 보게 되면은요, 보시는 것과 같이 지금 이제 공속이 95 공속이 나오고, 그리고 패캐가 75가 나와주게 됩니다. 그래서 뭐 다들 아시는 것처럼 일단 아마존의 패캐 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현재 75 패캐가 나와주게 되면은 13프레임이에요. 그래서 아마존이 제가 알기로는 68 패캐에서 98 패캐 사이면은 13 프레임이 나오게 되고, 패캐 프레임. 그리고 이제 공속 같은 경우에는요, 89 공속이 나오면은 9프레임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공속도 지금 이제 충족이 되어 있는 상태고, 일반적으로 이렇게 이제 세팅을 많이 해서 사냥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텔레포트도 좀 해줘야 되고, 그러면 이제 패캐가 필요하고, 또 던지는데 공속이 또 필요하니까. 그래서 여기 이제 지금 최적의 밸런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이제 나오고요, 패캐가. 그리고 던지는 공속은 이 정도예요. 이 정도로 공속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서 제가 공속 프레임을 한번 좀 올려 보겠습니다. 공속 프레임을 좀 최대로 올려서 지금 160, 지금 이제 60 공속이 더 들어갔죠. 아까 전에는 수수께끼였으니까. 그리고 머리도 데미지가 줄어들지만은 다뎀을 바꿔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45 공속이 들어가고요. 이때는 이제 15 공속이었고, 벨트도 공속이고, 벨트는 공속이 없죠. 패캐가 있는데 이렇게 공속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이렇게 세팅을 이제 하게 되면은 지금 뭐 공속이 195 공속이 나와요. 195 공속이 나오는데 패캐는 뭐 현재 일단 무시하고요. 뭔가 좀 더 빨라진 것 같습니까? 이런 이제 느낌이고, 이렇게 하면은 이제 아까 95 공속 좀 느낌이 다르나? 확실히 던지는 게 좀 빠르지, 한 1프레임 정도 더 올라가는 것 같은데 엄청난 차이를 느끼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마나가 필요해.
그렇다면은 깨끼로 조금 차이가 있죠. 이게 훨씬 더 빠르죠. 한 1프레임 정도 좀 더 빨라지는 것 같은데, 공속이 보자. 정확한 공속을 일단 좀 알 수가 없으니까 제가 봤을 때는 다뎀은 좀 그대로 주고, 벨트도 이제 100회 그대로 주고요. 제가 봤을 때 60 공속이 더 플러스가 되면은 올라가는 것 같은데 정확한 공속 프레임을 알 수가 없겠네요. 이게 95.
반대.
일단 마나 포션을 좀 더 사겠습니다. 여기 좀 애매하네요.
좋아.
다른 것들 같은 경우에 좀 확실하게 차이가 눈에 보이던데 눈이 안 좋아서 그런가? 다시 던져 보겠습니다. 현재 155 공속이고요. 이렇게 빼면 이제 95 공속이고, 여기서 이제 머리까지 빼버리게 되면은 80 공속이에요. 자, 80 공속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80 공속. 머리 끼면은 95 공속이죠. 95 공속. 차이가 있죠.
만화가 필요해.
차이가 없나? 차이가 없네요. 차이가 없고, 이것까지 착용해야 된다. 45 공속 더 들어가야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차이가 좀 있죠?
이 느낌이랑 이게 좀 더 빠르죠. 그러면은 지금 공속이 185 공속인데 아까 전에 140 공속이랑 185 공속의 차이가 있긴 있는 것 같은데 정확한 공속 수준은 좀 찾기가 어렵네요. 지금 100% 찾기에는 제가 봤을 때는 이 공속 주어를 뺐다 꼽았다 해서 이제 맞춰줘야 될 것 같고요. 이런 이제 차이가 좀 있네요. 보니까 테스트 하는 것도 좀 어렵네요. 다른 것들은 좀 명확하게 예를 들어 스마이트라든가 질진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좀 뚜렷하게 나타나던데 얘는 좀 차이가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바로 보이지는 않네요.
듣고 있어.
이게 지금 이제 9프레임이고
마나가 필요해.
확실히 마나 따른 게 좀 더 빨리 따른 것 같긴 하다.
마나가 필요해. 마나가 부족해. 마나가 부족해.
차이가 느껴지십니까? 저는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현재 이 세팅에서 공속을 더 올리는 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은 여기서 지금 사솥에 또 들어갔고 머리도 들어갔는 그런 이제 부분이고, 만약 여기에서 세팅을 해준다라면 지금 이제 액트 2 용병인데 액트 1 용병으로 이제 바꿔서 판악 옵션을 좀 받아볼 수는 있겠네요. 그런 이제 세팅을 해주게 된다라면은 판악 옵션까지 받았으니까 아마 조금 더 괜찮은 이제 또 부분을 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근데 그렇게 되면은 conviction이 이제 없게 되면은 라이트닝 쪽은 또 데미지를 또 크게 많이 실어줄 수가 없죠. 현재 세팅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그런 조금 이제 애로 사항이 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래 세팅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수께끼를 또 착용을 해줘야 되고요. 패캐도 같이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다시 이렇게 이제 세팅을 이제 해주면은 되겠죠. 이렇게 이제 세팅을 이제 해주면은 다시 95 공속에 75 패캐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95 공속이면은 9프레임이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어디 있죠? 예. 패캐 시전 속도제 75가 나와주게 되면은 13 이제 프레임입니다. 현재 제가 뭐 스탯을 덜 찍어주게 됐는데 지금 이제 테스트를 이제 한다고 제가 힘을 좀 더 오버하게 찍어주게 되었고요. 현재 일단 75 이제 또 블럭 맞춰주게 되고 한번 사냥하는 모습 이제 좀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주면 되고요. 자, 8인방으로 세팅을 좀 해서 Players 8, Players Set 8, 디아런 한번 도는 모습 좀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할게요. 현재 오늘 제가 테스트를 이제 해서 보여드리고 싶은 그런 이제 부분은 공속 프레임을 이제 맞춰주게 되면 현재 자벨마 같은 경우에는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패캐 프레임을 이제 맞춰줄 수가 없고, 그리고 라이트닝 쪽에 데미지를 실어줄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 정도도 이제 이미 이제 굉장히 훌륭한 수준이기 때문에 얘는 라이트닝 내성이네요. 잡아주고요. 이런 식으로 상당히 이제 스피디한 플레이를 이제 할 수가 있어요. 잡아주고 함수 한번 질러주고요.
얘는 또 잽으로 잡아줘야겠네요. 잽. 얘는 라이트닝 내성이기 때문에 이렇게 잽으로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빠르게 잡아주고요. 디아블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디아블로는 역시 차지로 잡으면 되죠. 차스로 바로 잡겠습니다. Charged Strike. 자, 이렇게 여기에 8인방 기준입니다. 8인방 기준으로 뭐 사냥하는 모습을 보여드린 그런 이제 부분이죠. 역시 마상 자벨마는 굉장히 강력합니다. 그래서 이제 좀 정리를 이제 하자면은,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공속이 좀 올라가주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는 것 같아요. 프레임은 한 단계 더 올라가는 것 같으나 그렇게 되게 되면은 밸런스가 다 무너지게 된다. 텔레포트도 이제 할 수가 없고 패켓 프레임도 굉장히 낮아지게 되고 데미지 또한 굉장히 떨어지게 되죠. 왜냐하면 유닉 다뎀을 착용하지 못하게 되게 되고 또 스킬도 모든 스킬도 빠지게 되고요. 그리고 뭐 텔레포트 사용 못하게 되니까 이 정도로 좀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상 자벨마는 우리가 이제 원래 세팅하고 있는 그 공식 그대로 적용하는 게 가장 좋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정도로 좀 리뷰 마무리 해드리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캐릭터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